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오 방송 시작합니다. 네, 오늘은 마이크가 유낙 더 크게 들리는 것 같은데 아프리카 방송만 이렇고, 어, 오늘, 오늘 광복절인데 일했어요. 부동산 소개 일을 새로 부업으로 시작해갖고 머리가 아픕니다. 처음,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. 그냥 단순히 사진 올리고 이거 너무 좋아요, 여기 오-, 이사 오세요, 여기 투자하세요, 여기 오세요, 막 이렇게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어, 사진도 한정돼 있고 그 내용도 얼마 없어갖고 그걸 잘 전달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. 어, 그래도 처음이, 처음에는 좀 아, 그랬는데 이제 대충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았으니까 열심히 해봐야죠. 부동산 부업은 건당 백만 원, 최소 백만 원 이하 벌 수 있는 업무라서 여러분들도 블로그를 키워서 부동산 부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과장 광고, 허위 광고 그런 거 절대 안 하고요. 있는 그대로, 있는 그대로를 씁니다. 음, 갑자기 제 일과 얘기가 나왔네요. 부업이요, 부업, 부업. 일은 금융회사 다니고 부업으로 이거 하고, 금융회사에서 오백만 원, 사백만 원, 삼백만 원 이렇게 버는데, 삼백에서 오백 이렇게 버는데 그 돈은 다 어머니한테 가거든요. 회사 운영비 그리고 집안 생활비 등등 해갖고 그걸 다 어머니 주고 저는 한 달에 삼십만 원씩만 받아갖고 쓰고 있어요. 이거 몇 번째 말하는 <laughs> 건지 모르겠는데, 네, 허당님한테 두 번 설명이 필요한가? 네, 흘려듣는 경우도 있고 그냥 그러려나, 남의 사는 인생이니까 그러려나 보다. 잠시만요. 입에 뭐가 걸려갖고 그러려나 보다 하고 넘어가니까 제가 한 번 더 얘기 드렸습니다. 그래서 삼십만 원 갖고 밥 먹고, 먹고 지내는 것만으로도 힘들어. 그래서 부업을 시작했죠. 오늘 처음 시작했는데 어, 머리 아픈데요. 아무것도 아니겠지라고 그냥 평소에 블로그를 많이 써왔으니까 이것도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했다가 씨, <laughs> 이제 처음이니까 이제 천천히 해봐야죠. 두 번째도 있고 세 번째 일거리는 계속 들어와요. 부동산이 요즘 잘 나가나 봐요. 열심히 해야죠. 자, 그리고 아, 그오는 지금 아미아미 알라딘 유튜브 다 뒤져봤는데 변화 없습니다. 어제랑 똑같고요. 어, 그래서 콘텐츠가 없잖아. 책도 안 왔어요. 오, 어제 하루 종일 차, 방문 열어갖고 책 오나 안 오나 확인을 해봤는데 책이 아직 안 왔어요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워터님. 반갑습니다. 책이 안 왔어요. 그래갖고 콘텐츠 진행을 못해. 아, 워터님은 라그 해야 되잖아. 페그오 하면 <laughs> 싫어하잖아. 프리코네나 라그 해야 되잖아. 아이고.
콘텐츠가 없으니까 자연히 그냥 이벤트 녹이기로 들어갑니다. 카멜롯 브이아이피 녹이기인데 애들이 체력이 엄청 많아, 높아요, 생각보다. 그래갖고 좀 진행할 때 머리를 쓰게 됩니다. 아라시로 창병에다 피가 높은 애한테 써봤자 일 턴 그냥 녹이는 거니까 못 데려가고 선, 선봉에 못 넣고 암구랑으로 잡는데 되게 아슬아슬하게 잡아요. 오더 체인지 쓰고. 갑자기 애들 체력이 팔만, 육만 막 이렇게 올라갔어. 그래갖고 버서커도 아닌데 피통이 많아졌단 말이야. 이거 다음 던전이 열리면은 되게 못 돌 것 같은데요. 피통이 너무 많아갖고. 일 턴은 이렇게 그냥 보내고 이만밖에 안 달아요. 아라시 공격이. 창, 창이라서, 랜서라서. 한 턴 그냥 낭비하는 거야. 그냥 처음부터 암구랑으로 잡아야 돼. 애들 피통이 엄청 높습니다. 갑자기 피통을 엄청 높여놨어. 여기가 끝던전인가? 그건 잘 모르겠고. 그래서 룰렛 드래곤을 잡아줍니다. 그냥 암굴암굴을 해갖고 그냥 잡고 있어요. 이거 반복이에요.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. 여러 번 보여줘봤자 여러분들 하품하시니까 이거 그냥 반복이에요. 반복. 원래는 이거 진행하면서 그냥 썰풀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늘 광복절이고 뭐 저 오늘 부동산 부업하고 그게 썰이죠. <laughs> 제가 그렇게 에피소드가 맨날 있는 남자가 아니라니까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, 허당님, 워터님 죄송해요. 제가 원래 재미가 없어요. 아, 아니 근데 제가 무슨 매력이 있나요? 뭐 때문에 보시는 거예요? 엄청 신기하네. 불쌍해서 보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사람 수 없다고? 허당님 제 매력이 뭡니까? 워터님 제 매력이 <laughs> 뭐, 뭐 매력이 있어요? 있기는? <laughs> 아, 씨. 찹찹하다. 찹찹해. 유튜브 봐주시는 분들 제가 매력이 있나요? 매력 <laughs> 네, 네. 스스로를 너무 모르는 안습매니아였다. 네. 이렇게 녹이고 있어요. 암구랑으로 해갖고. 그러니까 버프 하나라도 빼먹으면은 안, 안 죽고 애가, 애가 살아남아요. 그래갖고 주는 거 따지면은 그 전 던전 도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어, 여기 끝 던전을 돌려고 공략에 써 있어갖고 계속 끝 던전 돌고 있군. 아예 연속 출격 눌러버렸다. 뭐 어차피 보여드릴 것도 없으니까 이거 하면서 잡설 풀겠습니다. 오늘 일과를 돌아보면은 아침에 던파 시로코 레이드 돌고 돌아야 될 던전 다 한 번씩 돌아주고 이제 부동산 정보 보고 공부하면서 부동산 글을 하나 썼죠. 이제 앞으로 일주일에 두 건 정도 쓸 것 같은데 머리 겁나 아픕니다. 그냥 있는 대로 보고 쓰면 되지라고 생각했다가 깜짝 놀랐습니다. 어려워갖고. 사진도 한정돼 있어갖고 찾아봐야 돼요. 검색해도 잘 사진이 안 나와. 내가 가서 직접 찍는 그런, 그런 뭐야 돼, 정성이 있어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이 들고. 그 하고 라그 하고요. 라그 지금 사냥 다 끝냈고 저거 스캐러커 카드 먹기 위해서 스캐러커만 돌아주면 돼요. 두 시간이죠. 보너스 육십 분에 기본 돌아야 되는 시간 육십 분 해서 두 시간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이거 버프를 하나라도 안 주면은 애, 애들이 안 죽고 살아납니다. 그래서 줘갖고 자, 잡아야 돼요. 오케이. 네, 그런, 그게 일상이었어요. 그렇게 하니까 오늘 하루 다 갔어요. 그래갖고 피아노 좀 치다가 저거 샤워를 했는데 여섯 시가 돼갖고 알람 울리더라고. 그래서 빨리 끝내고 나왔죠. 샤워만 빨리 한 다음에. 시간 겁나 빨리 가던데요. 벌써 내일이 마지막 휴가잖아. 아, 진짜 금요일날 해수욕장을 갔어야 됐나. 근데 뭐 코로나 때문에 안 되니까. 나 왜 이러니. 오더 체인지를 안 써주려고 하네.
코로나 때문에 또 가면 안 되니까. 아유, 답답해 죽겠습니다. 저 워터파크 놀러 가고 싶다고 노래 부른 지 한참 된 것 같은데, 아, 집에 샤워기로 만족해야 되나? 쩝. 하고 이제 구 분, 십 분 됐네요. 여러분 오늘도 날먹해서 죄송합니다. 왜 책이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. 내일도 책 안 올 것 같은데 내일 오려나? 답답하네요. 여기서 끊죠. 어차피 또 돌아야 되니까. 페그오는 이렇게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십육 일 날 내일 열리죠. 마지막 던전. 그래서 첼던을 한번 찍어서 올릴까, 저는 이렇게 겨우 깹니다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올릴까 고민 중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책이 왔으면 그걸로 컨텐츠를 진행했었는데 이게 안 왔어. 어제는 디아블로 투 못해서 빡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녹화 종료합니다. 여러분 그후 재밌게 해주세요. 쓰리, 투, 원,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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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